문재인 후보님, 단도직입적으로 좀 <laughs> 물어보겠습니다.
예.
지난 13일 토론 때 북한 인권 결의안 이 문제가 작년 10월에 터졌는데 최순실 사태 때문에 그때 묻혀버렸어요. 근데 문재인 후보님께서 지난 13일 토론에서 제가 무려 6번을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북한 인권 결의안에 기권할 거냐 찬성할 거냐 반대할 거냐를 두고, 예? 2007년에 북한 김정일에게 미리 물어봤느냐. 여기에 대해서 작년 10월에는 기억이 안 난다 이렇게 하시다가 지난 13일 토론에서는 제가 6번을 물었는데 먼저 물어본 적이 없다 이렇게 사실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2월 9일에 JTBC에서 하는 썰전에서는 문 후보님 말로 국정원을 통해서 북한에게 물어봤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렇습니다.
두 달 만에 어떻게 말이 달라졌습니까?
하하하. 그 정확한 말씀이 아니고 지금 이 국정 운영을 안 해보셔서 하시는 말씀인데 국정원을 통해서 북한이 어떤 태도를 취할지 파악을 해봤다는 것이죠.
예.
북한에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국정원이 해외라든지 주민처 정보라든지 많은 정보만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국정원을 통해서 북한의 반응을 판단해 보도록 했다, 그런 뜻입니다.
아니 거기 물어본 거하고 뭐가 다릅니까?
북한에 물어봐서 파악하는 사람 정보기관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 국정원이 어디다가 물어봤다는 겁니까?
국정원 자체의 정보망을 가동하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한테 물어본 겁니까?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누구 말입니까?
뭐 해외에 있는 정보망이라든지 휴민트 정보망이라든지 국정원의 정보망이 많이 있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국정원이 그래 휴민트나 이런 걸 해가지고 북한이 어떻게 할 거다 이거를 알아봤단 말입니까? 북한이 물어보지 않고. 왜냐하면 송민순 장관 회고록에는
그거를 예측할 수 없으면 정보 능력이 무능한 것이죠.
아니 그거는 북한에게 물어보면 물어보나 마나 아닙니까? 북한에 물어보면 그걸 찬성하겠습니까? 당연히 반대하라 그러겠죠.
북한에 물어본 적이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2월 9일 날 그 썰전에서 말씀하시는 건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럼 말이에요.
국정원 루트를 통해서 북한에게 확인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북한이 어떤 태도를 취할지 파악해 보도록 했다, 판단해 보도록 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북한이 물어본 거 아닙니까, 그게?
북한에 물어봐야 되겠습니까?
아니요, 이 문제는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보십시오. 외교부도 당시에는 자신들의 정보망에 의하면 북한이 인권결의안 찬성에 대해서 반발하지 않을 것이다. 나름의 외교부의 정보망으로 그렇게 판단을 말해온 겁니다. 그러면 국정원 측의 판단은 어떠냐? 그렇게 그 판단을 구하게 된 것이죠.
문 후보님, 이 문제는 지도자의 어떤 정직성하고 관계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2007년께 그렇게 이렇게 정확하게 기억이 나셔서 지금 하는 말씀입니까?
썰전에 정확한 발언을 확인하십시오.
네, 저 그대로 읽어봤습니다.
그렇게 예, 언제 거기에 북한에 물어본다는 말이 있습니까?
예. 아, 국정원을 통해서 북한에 확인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북한의 태도를 국정원으로 하여금 판단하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은 북한이 태도를 판단하는데 국정원이 북한이 아닌 완전히 다른 사람한테 알아봤다 이 뜻이거든요.
해외 정보망이라든지 많은 그 북한 국정원이 가지고 있는 정보망을 통해서 북한의 태도를 가늠해 본 것이죠.
제가 하나만 더 물어보겠습니다. 그 6차 핵실험을 하면 사드를 배치하겠다 이러시거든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5차 핵실험까지는 그러면 사드 배치 반대하다가 6차 핵실험하면 사드 배치 찬성하는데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지금 대통령 되시면 하시겠다는 겁니까? 안 하시겠다는 겁니까?
미국도 5차 핵실험 때는 그냥 있다가 지금 6차 핵실험을 앞두고는 칼빈슨호를 전진 배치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상황이 더 긴박해진 것이죠.
아니죠. 사드의 문제에 대해서 미국은 오래전부터 하고 싶어 했죠.
행동으로 옮긴 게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요. 우리 정부가 3년 동안 3노로 요청도 없었고 협의도 없었고 결정도 없었다 이렇게 일관하니까 미국이 한국 정부가 3년 동안 3노로 일관하니까 미국이 주저한 거죠.
여러분, 저한테 자꾸 물으시면 제가 좀 다른 분 질문에 답을 할 수가 없어요.
아니요, 아니요.